해보고 싶다. 이런 생각이 막 든단 말이에요. 그리고 집에 딱 가는 순간 에이 님이 씨발까 내가 무엇을 한다고 했지. 그래서 이렇게 돼요. 이렇게. 아무리 물고 빨고 하라 봐라 핥아봐라. 나는 관심 좆도 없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리고 좀 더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돼버리죠. 앞으로 이런 교육 받자고 한 번만 더 나한테 말해봐. 너랑 인연 끊어버릴 거야. 그리고 막 잠수 타버리고 안 오고. 어, 그렇게 되는 거죠. 그리고 나서 결국은 이렇게 돼요.
뭐야?
내가 이가 갈린다고. 내가 강사가 되면 이가 갈린다고. 내가 서울까지 어떻게 갔는데, 어떻게 번 돈을 썼는데 나한테 그러냐고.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하죠. 이렇게 되는 분들은 카톡방에서도 나가고 인연도 다 끊고 다 단절해요. 그럼 어떤 생각이, 어떤 생활이 벌어지냐? 이런 생활이 벌어지죠. 혼술. 혼술. 네. 그리고 남자는 이렇게 돼요. 밥그릇 잘 보세요. 밥그릇. 이제 개새끼한테도 잔소리하면 안 되는 시대가 온 거예요. 옆에 분 얼굴 보시고 기회가 왔을 때 시작. 기회가 왔을 때 잡는 것이 잡는 것이 용기다. 용기다. 오늘 여러분에게 디지털 배움터 왜 강사에게 기회인가 잠깐 한 번만 볼게요. 혹시 이제 오늘 강사가 강사 활동을 하고 계시는 분, 아니면 강사가 되려고 하시는 분, 이런 분들에게는 이 기회가 어, 제가 강사에 입문한 지 십팔 년 됐고요. 저는 서른세 살 때부터 했습니다. 제 나이가 나오잖아요. 그렇죠? 저는 국민일보에서 정치부, 경제부, 사회부 기자 생활을 십 년 했습니다. 그리고 저희 형과 같이 하이리빙이라는 네트워크 조직에서 최고 직급자 생활을 팔 년 했습니다. 그러니까 엄청나게 저희는 한 십만 명 정도의 멤버십에 일 년이면 약 한 천억 이상의 매출을 올리는 영업의 달인들이었어요. 에, 근데 이 강사의 십팔 년 경험 동안 이런 경우가 없어요. 이렇게 쉽게 강사가 된다고? 그럼 내가 노력했던 수고는 어떻게 되는 거야? 이럴 정도로, 억울할 정도로 강사가 되는 게 너무 쉬워요. 자, 근데 강사의 최대의 고민은 뭘까요? 뭐예요? 강의가 없어서 죽겠잖아요. 옆 사람 얼굴 봐요. 요즘에 강의 없잖아. 시작.
그래서 강사들 한 팔십 퍼센트가 백수예요. 저도 국민연, 어, 그 사 대 보험 있잖아요. 의료보험. 사 대 보험이 계속 치솟다가 올해 전화가 왔더라고. 직장에서 의보로, 지역으로 딱 떨어지는데 제가 한 이십오만 원을 냈거든요. 근데 제가 김건희 씨보다 적게 낼 가능성이 높아졌어요. 아, 어우, 나 저한테요 한 구만 원 정도 내라고 하더라고. 그래서 제가 다시 그랬어요. 국민건강보험공에 전화 왔길래 나도 김건희 씨만큼만 내게 해달라고. 아마 그렇게 될 것 같아요. 그 정도로 수입이 확 줄었다는 이야기예요. 그러니까 강사에게 최고의 고민은 일 번 시작.
강의 횟수를 늘리고
뭔 밥도 못 먹은 사람들처럼 이렇게 해요. 일 번 시작.
강의 횟수를 늘리고
강의 횟수 늘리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죠. 그러면 두 번째는 시작.
강의 콘텐츠를 넓히고
강의 분야를 넓혀야 되겠죠. 그리고 이 두 개를 통해서 뭐 하자고요? 시작.
강사를
요 세 가지의 고민을 해결해야 프리랜서로서 자유로워집니다. 이걸 우리가 노마드라고 그러죠. 그러니까 강사에게 절대절명의 해야 할 일이 어떻게든지 강의 횟수를 늘려야 되고, 어떻게든지 강의 컨텐츠 분야를 넓혀야 되고, 어떻게든지 강사를 높여야 강사로서의 생활을 이어갈 수가 있다. 이십 년 차가 돼가는 저도 지금도 이 고민에 빠져 있고, 일 년 차가 되는 여러분들도 이 고민을 해야 될 수밖에 없고 그렇다는 거예요. 그래서